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것으로 막대한 돈을 벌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성훈이라고 합니다. 올해 86살이고 평생을 내과 의사로 살아왔습니다. 지난 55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당뇨병은 무서운 병이지만 동시에 우리 삶을 바꾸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를 인생이 종말처럼 받아들이지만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경고이자 은혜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뇨 진단은 억지로라도 우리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게 만들고 다른 합병증을 예방하며 삶의 질서를 회복하고 가족에게 건강한 문화를 전하고 무엇보다 마음과 영혼을 성숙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수많은 환자들의 삶 속에서 직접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당뇨병에 걸려서 오히려 얻게 되는 5가지 이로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당뇨병 자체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삶을 바꾸는 은혜를 발견한다면 절망이 아닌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병실인가요? 안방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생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은 선생님, 저는 특별히 아픈 데가 없어요 였습니다. 겉으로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다가 뒤늦게 당뇨 진단을 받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아침 습관이 건강을 크게 좌우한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한 분은 70을 간 넘긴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진한 커피를 마시고 소변은 뒤로 미루곤 했습니다. 아침에 바로 움직이기 귀찮아서요 라며 대수롭지 않게 말했지요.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그의 몸을 무너뜨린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피곤하고 쉽게 갈증이 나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발끝 감각이 둔해지고 시야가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정상치의 2배 이상으로 나왔습니다. 당뇨병 진단이 내려진 순간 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저는 끝난 건가요? 저는 그의 손을 잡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어르신. 이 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생활을 고치면 이전보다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작은 것부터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한 컵 마시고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커피는 반드시 식사 후에 마셨습니다. 식탁에서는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을 드셨고 국물은 절반만 드셨습니다. 저녁 늦은 간식은 과감히 끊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선생님, 습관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습니다. 라고 말하며 며칠은 포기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격려했습니다. 어르신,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병을 만들었듯 작은 변화 하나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주님이 붙잡아 주신다고 믿고 조금만 더 버텨 보십시오. 놀라운 변화는 석 달 뒤에 찾아왔습니다. 혈당이 눈에 띄게 내려갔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얼굴빛이 환해지고 걸음걸이가 가벼워졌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 웃는 모습이 예전보다 훨씬 젊어지셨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환자분은 결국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당뇨 진단은 제 인생이 가장 큰 두려움이었는데 돌이켜보니 주님이 제게 내려주신 은혜였습니다. 이 사례가 말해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당뇨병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병이 아니라 삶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습관을 세우게 만드는 하나님의 경고이자 축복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작은 습관이 병을 만들었지만 또 다른 작은 습관이 그의 삶을 살려냈습니다. 마치 잘못된 길을 가다 주님의 손길에 붙잡혀 새로운 길로 돌아서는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이로운 점, 생활 습관을 고치게 만드는 강력한 계기. 사람은 스스로 변하기 어렵습니다. 가족이 아무리 음식을 줄이세요, 운동을 하셔야죠 라고 말해도 대부분은 흘려듣고 맙니다. 하지만 당뇨 진단을 받는 순간 상황이 달라집니다. 혈액 검사 결과가 눈앞에 뚜렷이 보이고 의사가 이대로 두면 합병증이 옵니다 라고 단호히 말할 때 귀가 열리고 마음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대한당뇨학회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당뇨를 처음 진단받은 환자의 절반 이상이 진단 직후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체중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 중에는 평생 끊지 못하던 술을 당뇨 진단 하루 만에 끊은 분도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주님이 제 몸을 더 망치지 말라고 경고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당뇨는 분명 무서운 병이지만 동시에 잘못된 습관을 정리하고 새로운 길을 열게 만드는 강력한 계기가 됩니다. 저는 이것을 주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기회라고 표현합니다. 병이 없었다면 절대 바꾸지 못했을 습관이 당뇨라는 이름 때문에 고쳐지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밤마다 과자와 음료수를 즐기던 한 여성 환자는 당뇨 진단 이후 가족과 함께 저녁 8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2달 만에 혈당이 안정되었고 체중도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당뇨가 아니었더라면 아직도 제가 제 자신을 학대했을 겁니다. 이 병이 저를 바꿔줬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이로운 점, 합병증을 미리 막는 방패. 두 번째 이로운 점은 당뇨 관리가 단순히 혈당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당뇨는 눈, 콩팥, 신경, 심장 등 온몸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조기에 관리하면 뇌졸중, 심근경색, 투석 같은 무서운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영국에서 수만 명의 당뇨 환자를 무려 20년 동안 지켜본 연구가 있습니다. 결과는 단순했습니다. 혈당을 성실히 관리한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이 뚜렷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혈당을 관리한다는 건 단순히 설탕을 줄이는 일이 아닙니다. 심장을 지키고 뇌를 지키고 콩팥을 지키는 일입니다. 저는 이런 장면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60대 권사님 한 분은 진단 초기 큰 충격을 받았지만 믿음으로 매일 식단을 지키고 30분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몇 년 뒤 정기검진에서 합병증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당뇨가 제게 내려진 건 저주가 아니라 주님의 보호였던 것 같습니다. 이 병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쯤 다른 큰 병으로 쓰러졌을 겁니다. 당뇨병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제 생활이 아주 규칙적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약을 시간에 맞춰 먹고 식사량을 조절하는 일이 불편하고 답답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나면 몸이 그 질서에 적응하면서 오히려 평안함을 느낍니다. 이것이 당뇨가 가져다 주는 세 번째 이로운 점, 바로 삶의 규칙성과 질서 회복입니다. 예전에는 끼니를 제때 챙기지 않고 밤늦게 야식을 먹던 분들이 당뇨 진단 이후에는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듭니다. 아침마다 규칙적으로 걷기를 시작하며 하루를 정리하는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 마치 매주 정해진 시간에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듯이 삶 전체가 일정한 리듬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질서는 단순한 생활 습관의 변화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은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밤늦게 먹고 늦게 자는 생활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지만 같은 시간에 먹고 자는 생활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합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 산책을 하고 세 끼를 규칙적으로 챙기며 밤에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이면 혈당뿐 아니라 체중과 혈압까지 함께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를 이렇게 비유합니다. 몸은 엔진과 같습니다. 기름을 제때 넣어주고 정비를 꾸준히 해야 안정적으로 달립니다. 당뇨 관리란 바로 몸이 엔진의 질서를 세우는 일입니다. 실제로 한 70대 환자는 퇴직 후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새벽까지 TV를 보며 간식을 먹고 늦잠을 자며 끼니는 불규칙하게 챙겼습니다. 그러나 당뇨 진단 이후 생활을 철저히 바꿨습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 산책을 하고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았으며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반년 만에 그의 혈당은 안정되었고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 표정이 예전보다 훨씬 온화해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당뇨가 제 인생을 망가뜨린 줄 알았는데 오히려 주님께서 질서를 다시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수치 개선에 그치지 않습니다. 마음의 평화까지 가져옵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불안과 우울을 줄이고 삶의 목표를 분명하게 만듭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뇨 관리란 단순히 음식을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의 리듬을 새롭게 세우고 삶 전체를 질서 있게 만드는 일입니다. 주님께서 혼돈 속에서 세상을 질서 있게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의 몸도 질서 속에서 회복됩니다. 당뇨병은 혼자만의 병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진단을 받으면 가족 전체의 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것이 당뇨가 주는 네 번째 이로운 점입니다. 환자는 자신의 생활 습관을 고치면서 동시에 가족에게 건강한 문화를 전파하게 됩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밥을 줄이다 보니 가족들도 따라하네요. 실제로 아버지가 당뇨 진단을 받으면 집안 식탁이 달라집니다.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이 올라오고 짠 반찬이 줄어듭니다. 아내와 자녀들 모두가 조금 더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불평을 하지만 몇 달이 지나면 가족 모두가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이 나아졌음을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함께 식습관을 바꾸면 체중, 혈압, 혈당 모두 개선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환자 한 명의 변화가 온 가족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저는 이를 믿음의 가정에 비유합니다. 한 사람이 먼저 믿음을 지키면 가정 전체가 주님이 은혜 안으로 들어오듯이, 당뇨 환자가 생활을 고치면 가족 모두가 그 열매를 함께 누리게 됩니다. 제가 돌본 환자 중 60대 여성 한 분이 있었습니다. 처음 당뇨 진단을 받고 집안에서 철저히 식단을 지키자 아이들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엄마 밥이 왜 이렇게 심심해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고등학생 아들은 체중이 10kg 줄었고 남편은 혈압이 내려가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가족 모두가 건강을 회복하게 된 것이지요. 그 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제 병 때문에 가족이 힘들까 걱정했는데 주님이 오히려 우리 집을 지켜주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70대 아버지가 당뇨 진단을 받은 뒤 매일 저녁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걷다가 어느 날 손주가 따라 나섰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며 걷는 시간이 즐겁다 보니 자연스레 운동 습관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몇 달 뒤 그 집안은 저녁마다 온 가족이 함께 걷는 풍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당뇨가 이 집안의 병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를 심어 주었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당뇨는 결코 가족에게 짐만 되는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 전체의 생활을 건강하게 만들고 세대를 이어가는 유산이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당뇨를 통해 가족에게 건강이라는 가장 큰 선물을 남기십시오. 그것이야말로 주님이 맡기신 사명일 수 있습니다. 당뇨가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이로운 점은 마음과 영혼의 성숙입니다. 몸의 병은 삶을 불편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사람을 겸손하게 하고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당뇨라는 병이 남겨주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건강할 때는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무엇이든 마음대로 먹고 밤을 새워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내 몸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여기지요. 하지만 당뇨 진단을 받는 순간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제는 밥 한 끼에도 감사하고 물 한 컵에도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숨을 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도의 제목이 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제 아내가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사인 저조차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날 저희 부부는 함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병을 통해 우리 가정을 더 굳건히 지켜주십시오. 그 후 우리는 생활을 하나씩 고쳐 나갔습니다. 아내는 달콤한 디저트를 줄였고 저도 함께 간식을 끊었습니다. 저녁마다 함께 동네를 걸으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내의 혈당이 안정되었을 뿐 아니라 저 역시 체중이 줄고 혈압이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부부 사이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전에는 각자 바쁘게 살며 대화가 부족했는데 당뇨라는 병이 우리를 붙잡아 함께 걷고 함께 기도하게 만든 것입니다. 저는 그때 깊이 깨달았습니다. 이 병이야말로 우리 가정을 성숙하게 만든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고 절제를 배우게 하고 감사와 인내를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당뇨를 계기로 더 겸손해지고 가족에게 더 따뜻해지고 신앙의 깊이가 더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한 장로님은 당뇨 진단 후 매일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혈당 수치와 식사 기록을 적다가 점차 하루하루의 감사 제목을 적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손주와 함께 산책할 수 있어 감사하다. 오늘은 식사 때 과식을 참을 수 있어 감사하다. 작은 기록이 쌓여 몇 년이 지난 지금은 그 일기장이 두꺼운 간증집이 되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당뇨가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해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뇨병에 걸려서 이로운 점 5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당뇨는 강제로라도 생활 습관을 고치게 만듭니다. 둘째, 무서운 합병증을 미리 막아주는 방패가 됩니다. 셋째, 삶의 규칙과 질서를 회복하게 합니다. 넷째, 가족에게 건강한 문화를 전합니다. 다섯째, 마음과 영혼을 성숙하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를 두려움과 절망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지켜보며 확신합니다. 당뇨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쓰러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삶을 새롭게 하라는 경고이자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허락하시듯 당뇨 또한 우리에게 삶을 다시 빚어갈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 당뇨 진단을 받으셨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주님께서 보내주신 새로운 길이라 생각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지금부터 작은 것 하나만 바꿔 보십시오. 오늘 저녁 늦은 간식을 끊고 내일 아침에는 눈을 뜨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고 가볍게 걸어 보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당을 지킬 뿐 아니라 남은 생애를 완전히 바꾸게 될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배웠습니다. 당뇨 관리란 단순히 혈당을 조절하는 기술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절제하며 감사하는 훈련입니다. 그것이 곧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고 가족을 지키며 믿음을 깊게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권하고 싶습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 보십시오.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증상이 있습니까? 자꾸 갈증이 난다. 소변이 잦다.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간다. 손발이 저리다. 눈이 침침하다. 이런 경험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읽고 평생 지혜를 담아 친절하게 댓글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남은 생애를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